샀어?
어, 샀어.
그래, 나 표 하나 줘.
알았어.
세 개야.
자.
응, 사, 세 개야. 응, 우리 나중에 전학생과 같이 영, 아, 무대, 그 콘서트 보러 오자.
야, 우리 전학생이랑 이거 롤러코스터 탈까?
아, 롤러코스터 이거 롤러코스터가 아니고 열차래.
아, 그래?
어, 병원이랑 연결된 열차래.
어, 나, 나 갈래.
병원 아직 건물 다 안 지었대.
아.
<laughs> 그리고 이건 노약자만 탈 수 있어. 못, 못 나는 날. 그러면 우리 전학생 꽃 사러 갈까?
어?
어.
꽃가게 어디야?
여기.
어?
이번에 새로 생긴 꽃가게래.
날 수 있는데 왜?
아유, <laughs> 빠르네. 아저씨, 아저씨.
어.
아유, 저희 꽃 하나 사갈게요.
뭐?
아, 저희 그러면 음, 초코야, 우리 뭐 살까?
어. 나는
음. 나는 나는 핑크색 튤립을 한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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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핑크색 튤립을 빨강색?
난 하, 난 빨강색. 어, 아니야. 어, 나 빨강색.
그래.
뼈가루.
아, 뼈가루는 필요 없어.
아.
아저씨, 아저씨.
어.
여기 화분도 있어요, 화분?
화분 어 있어.
아, 네, 그러면 화분에 다 사서 얼마예요?
에메랄드 두 개.
아, 에메랄드 두 개예요? 아유, 아유, 아유. 아, 초코야, 그러면 이건 내가 살게.
어, 어, 그래.
아저씨, 그럼, 어우, 죄송해요. 그러면 여기 에메랄드 두 개요?
네. 잠시만 화분 내가 서비스로 줄게.
왕, 신난다. 우리 입고 딸기 그 집들이 선물로 사가자.
어, 응?
얘들아, 나 그냥 인터뷰 안 할 거야.
자, 내가 화분 줄게. 아저씨 대신.
그래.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응, 어디 갔지?
잠만.
어, 나도 잠시만.
아우, 됐다, 됐다. 아, 초코야, 내가 화분 한 개 줄게.
어, 아니, 나 화분 있어.
아, 있어?
이봐.
어, 맞네.
이빠이 많아.
어, 이빠이 맞네.
이빠이 됐어.
이빠이 됐으네요.
응, 애들이 다 어디 간 거지?
아, 어, 잠깐만. 내가 그 딸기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아, 받아.
이, 니, 니.
여보세요?
아, 나.
어.
얘, 근데, 너, 어디 있어?
어. 응. 아, 우리 여기 꽃가게인데 금방 갈게. 집에서 조금만 기다려.
아,
끊어. 띠기.
어디 있어?
어?
라링크.
나 여기.
어디? 아.
여기. 잠깐 우리 사러 가야 이제 딸기한테 가자. 딸기야, 우리 여기 있어. 어, 너 옷 샀어? 옷가게에서?
어?
옷가게 저쪽에 있는데?
아, 그, 일본에서, 일본,
아, 얘 부자라 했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일, 나 올, 일본에 살았잖아. 일본 티셔츠야.
그래.
어, 뭐야, 왜 여기 피스톤이.
아, 우리 너한테 선물이 있어.
아, 어?
짠!
뭐야? 우와! 그러면 이거, 혹시 이거야?
뭐?
다이아 한 세트, 한 세트, 한 세트, 한 세트, 한 세트 하고, 그 이동결매?
나는 어디다 설치하지? 아, 나 여기.
나 일동,
그리고 초코도 빨간 튤립을 샀어.
아, 진짜?
아, 우리
그럼 너희들 이거 있어?
뭐?
바로 이거는 간다.
그거 슈퍼에서 파는데?
이렇게 순간 이동하는.
오!
그거 슈퍼에 팔잖아.
아, 그래? 일본, 일본에선 그, 그거.
어, 딸기 어디 있어? 딸기야, 일로 와봐.
딸기야, 저 있다.
어디?
아, 자, 문, 문 닫아서 철치. 아, 얘들아, 그거 알아?
아, 딸기야, 가만히 있어봐.
우리 마을에 도둑이 들었대.
아, 진짜?
딸기야, 가만히 있어봐. 내가 이거, 어, 어, 어디 있어? 내가 너의 이거 표 줄게.
어, 어, 어. 어, 어떤 표?
아, 우리 콘서트, 오늘 밤에 콘서트가 있거든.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 진, 어?
자, 내가 줄게.
어.
<laughs>
저기 뒤에 콘서트 같이 볼 거야.
우리랑 나중에 콘서트 보러 가자.
그래? 야, 근데 잠깐만, 나 엄마, 나 엄마한테 전화하고. 근데 나 혼자 전화 왔어. 그냥 비행기 타고 나 혼자 왔어.
어, 그래?
어, 그래서 엄마, 엄마는 일본이야. 일본이야. 근데 한국말을 배웠어.
어, 예.
아.
너희 일본에서는 한국으로 자주 놀러 와?
응, 나는 부자라서 다이, 다이아 한 세트, 다이아 한 개 내고 가.
아, 근데 전화 지금 꼭 해야 돼?
어? 안 해도 돼.
아, 잠깐만, 좀 있으면 콘서트 시, 시작할 시간이야.
아, 그, 그래.
빨리 가자.
간다. 우리 날 수 있지 않아?
가자.
맞아, 갈 수 있어.
어, 됐다.
어, 너 왜 이렇게 빨리 가?
그리고 표를 주는 아저씨가 있어.
아, 진짜?
응, 그 아저씨한테 표를 줘야 돼.
아, 진짜?
어? 분명 여기 아저, 아, 여기 있다. 아저씨, 아저씨! 여기 이번 콘서트 티켓이요.
네.
아, 표요.
네.
어, 그래, 잘 가.
여기요.
어, 시작한다!
요호.
오늘 왜 사람 우리밖에 없는 것 같지?
아니, 근데 여기 의자가 아니야. 내가 만들 수 있어.
응.
내가 노래 부를게.
아, 그, 아, 네가 공연하는, 공연하는 거였어?
어, 난 다이, 다이아 한 세트 내고 한다고 했어.
아, 그래? 그럼 우리 보자. 초코야, 빨리 앉아.
어, 나 건축 좀.
알겠어.
아니야, 아니야.
랄랄라.
요거 그냥 서서 보는 거야.
아, 그래?
어, 원래 서서 보는 거야.
자, 어, 시작한다, 시작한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여덟, 여덟, 삼초, 이게 너만의 추억도 이 뭐더라?
이제 그만 놔두기로 하자. 우리 추억 여기까지야. 엉망진창이네. 정말로 미안했어. 틱톡 틱톡 손을 잡고 딩동 딩동 멀어져가네. <laughs>
아, 아,
이거 무슨 노래야?
이거 누동누동 스카카토야. 너 라링플 유튜브 봐봐. 나와 있어, 일본어 버전이.
아, 그래?
<laughs> 어, 일본어 버전으로 불렀어, 그 사람이.
가자.
그래. 아, 근데 우리 날라가도 되잖아.
어, 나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어.
얘들아, 날아가면 안 돼. 나는 요렇게 사람처럼 당길 거야.
아유, 잠만. 잠깐만.
일본에서는 이 그런 거 금지거든. 근데 몰래 몰래 쓰는 거야.
음, 음, 근데 좀 있으면 날 어두워지겠다, 얘들아.
우리 이제 집에 가자.
아, 그러면 우리 커피 한 잔 하고 갈까?
야, 어디가 다?
어, 우리 학생인데? 우리 학생인데?
너 커피 안 마셔?
너는 왜 마셔? 너 이상한 애야?
나 원래 마셔.
실제로.
어, 나 실제로 진짜 마셔.
야, 나는
그러면 우리 주스 마시러 가자. 카페에 주스도 팔잖아.
나는 실제로 카, 나는 실제로 커피 안 먹어.
아저씨, 너희들 뭐 먹을래?
아니, 열한 살이 무슨 커피를 먹어.
<laughs> 난 먹어.
아저씨!
어, 안녕. 어.
아저씨, 다이아 한 세트.
너 여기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었니?
어, 나 여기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었어.
아, 진짜?
야, 친구야!
그러면 나,
다이아 한 세트.
나 홍차.
홍차.
어.
나는 아저씨!
어.
아저씨!
나 홍차 줘.
아저씨 지금 뭐해요, 여기에서? 알바예요?
아, 이 아저씨는 사장이고 초코는 아르바이트해.
너, 너 뭐 먹고 싶어?
아니, 나 잠깐만.
어.
사장님하고 얘기 좀 하고.
그 우유, 우유, 홍차, 녹차 있어.
아, 아 그래? 나 아메리카노 우유 빼고 해줘.
어?
어? 아, 초콜릿. 아, 그, 그 뭐냐, 라떼?
아, 라떼 도와줘. 라떼 도와.
라떼? 아, 여기 너, 아, 라떼 커피 빼, 커피 빼고 줄까?
그게 무슨 말이야?
그냥.
라또라고 하지 않아? 라또 데스?
아, 네, 홍차 아직 멀었어? 다 해서 얼마야?
어, 다 해서 다이아 세 개.
응. 어.
야! 잠깐만, 내가 돈 낼게.
그래.
나한테 줘.
잠깐만, 나 여기에서 안 나가죠.
어, 나라.
어.
어머.
야, 건물 부수면.
아니야, 내가 할 수 있어.
아, 맞다. 너 부자지?
야, 부자자. 부자야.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 아니구나.
사장님, 다이아 한 세트 내고 저 갈게요.
아, 그러면, 아, 그, 딸기가 사장님한테 준대, 사장님한테.
어딨어? 나한테 줘. 아, 그래, 줘.
어? 뭐 하세요?
출발. 어, 됐다.
여기요?
가자. 우리 삼 인석이 없네. 그럼 우리 여기서 다 같이 앉자.
그래.
앉아.
나 배터리가 없습니다.
나는 수리 좀 하고 갈게.
어.
아, 왜 부숴?
아, 아,